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민주당은 김두관, 국힘은 윤상현 원내대표 여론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지금 이제 원내대표를 또 이렇게 에, 뽑는 그러한 상황이 에, 발생이 됐는데요. 네, 지금 민주당 원내대표 일 위는 김두관, 네, 김두관이 일 위를 압도적으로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국힘은 윤상현, 네, 윤상현. 근데 이 없거나 다른 인물 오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네, 그래서 뭐 변화될 여지가 있는 상황이고요. 국힘. 에, 또 민주당도 없거나 다른 인물 하면은 삼십육 점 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김두관, 윤상현 이렇게 나오고 있는 그러한 정황인데요. 네, 에, 미디어 토마토가 어, 여론조사를 했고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상황이 나오고 있는 정황인데요. 이 김두관 대표, 김두관, 예, 이 의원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상 에, 이재명 대표가 무너지면 민주당이 무너진다 해서, 에, 친명으로 분류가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제 이재명, 에, 이 라인으로, 에, 형성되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뭐 국힘이, 에, 계속해서 이번에 전당대회에서 윤석열 당화된 것처럼 민주당도 김두관이, 에, 지금 친명에 서 있는 그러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네, 윤상현은 지난 이 전당대회 때 당대표에 나왔던 의원이죠. 그런데 네, 윤상현 국힘 주류 눈치 보고 공천만 의식하다가 위기를 맞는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원내대표 출마는 고민 중이다. 네, 누군가는 해법을 제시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뭐 상황이 이제 어떻게 될지, 에, 이건 좀 더 두고 봐야 할 그러한 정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론조사 상황을 보게 되면은, 에, 국힘은 이제 윤상현이 구 점 일, 김학용이 칠 점 일, 윤재옥 삼 점 오. 에, 그런데 없거나 다른 인물이 오십사 점 일이에요. 네, 민주당 원내대표 적합도에도 네, 김두관이 이십 점 팔, 홍익표, 이원옥, 박광옥, 안규백, 윤관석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없거나 다른 인물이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상황을 이제, 에, 긴밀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에, 지금 이제 뭐 국힘도 뭐 원내대표를 또 에, 친윤으로 어, 배치하는데 총력을 기울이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고, 네, 민주당은 지금 에, 친명으로, 네, 친명으로 분류되는 또 김두관이 이렇게 압도적 지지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친명과 반명 간의 대립이 예, 나타나겠다 이렇게 예, 보여지겠습니다. 근데 이 참 대한민국 정치가 참 큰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계파 정치가 아닌 국민을 위한, 그러니까 국민 쪽에 딱 서 있어야 되는데 이재명한테 서 있느냐, 예, 아니면은 여기도 지금 윤석열한테 서 있느냐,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된다라는 것 자체가 슬픈 현실입니다. 국민, 예, 국민을 향해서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그러한 정치를 해나가야 되는데 그런 정치가 아주 실종된 모습이죠. 어쨌든 대한민국 여당과 야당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지켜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